가요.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닭장.
닭을 키우세요?
예. 닭도 키우고 손님들 왔어, 손님들.
너 길가 똥똥하지. 너 온다고 좋단다. 너 없는 거 나 혼자 내가 가면
야생동물로부터 철통같이 닭을 지키고 있는 강아지. 그런데
선생님,
얘 물진 않죠?
선생님, 저희 못 지나갈 것 같은데요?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요?
안 물어.
에이.
발로 턱 안 물어.
앉아.
네.
앉아.
네, 이리 와.
앉아. 앉아.
주인 말 안 듣는 강아지의 혼비백산.
선생님, 이름이 뭐예요?
레이.
냉이?
레이.
냉이? 오!
얼굴이 이렇게 네이, 네이, 네이차처럼 생겼잖아, 얼굴이. 네이차.
싸납지 않아요?
안 싸요. 안 물어, 절대.
어, 다가오는데 막.
좋아서 그러는 거야.
아, 좋아서. 오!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죠? 한바탕 소동 끝에 드디어 닭을 만났습니다.
이거 너무나 많이 갖다 놔.
생긴 모습이 남다르죠? 모름지기 셰프라면 자신의 요리에 쓸 재료들을 직접 기르고 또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다는군요.
이렇게 들어앉았어요.
와,
병아리 깔라고. 드러내. 알라놓고.
어, 벌 많은데요?
하나, 응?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났네. 새파래. 그리고 이제 백봉오골개는 노르고.
알 색깔도 모전자전.
아들이 한 게 내가 이제 따라서 이제 밥 주고 그래. 뭐 귀찮아 죽겠어. <laughs>
여기 고향이에요. <laughs> 여기서 태어났고, 이제 어렸을 때 아버지가 사람은 낳으면 서울로 가야 된다. 그래서 서울로 간 거예요. <laughs> 서울에 가서 공부하고 직장 생활 하다가 음, 내려왔죠. 어머니도 아프시고 부모님 주변에 아무도 없, 어.
그때 그 무렵에 내가 암이 걸렸었어. 그래갖고 이제 안 걸리면 다 죽을 줄 알았어. 그게 아들이 놀래갖고는 데려가야 되겠다. 그 좋은 직장도 다 버리고.
남들보다 빨리 얻은 이름값을 버리는 건 그리 어렵지 않았다고 합니다. 고향집에서 얻을 게 있겠다는 판단 때문이었죠. 어머니 곁에서 농부가 되어보겠다는 그 판단은 뜻밖의 길로 이어졌습니다. 이 모든 게 지리산 덕분이라는데요.
바람골. 그래서 바람이 이렇게 선선하게 계속 불어요. 일조량이 제일 많기 때문에 발효 음식 같은 거 할 때 되게 좋아요. 예, 농사도 잘 되고.
여기 아니면 안 되는 천혜의 환경을 최대한 살려보기로 했습니다. 셰프로 쌓아온 시간이 거름이 되어주었죠. 그리고 그 결실이 고향집에 맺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제 비밀창. 잘 안 보여주는데? <laughs> 한 십오 원어치 있어요.
십오.
얼핏 보기엔 평범한 시골집 창고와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만 어느 구석에 그 거액이 숨어 있는 걸까요?
일 년 전에 넣어놓은 고등어.
네? 고등어요?
이 산중에서 고등어를 일 년이나 용케도 묵히셨군요. 발효와 부패는 한 끗 차라던데 줄타기 명인이 따로 없습니다.
아, 감칠맛이 끝내줘요. 예, 이거는 미강이라고 쌀겨? 쌀겨에다가 묻어놓은 거잖아요. 냄새도 되게 좋아요.
오, 오, 되게 고소한 향이 나는데요?
굉장히 촉촉한 과메기? 어.
다음 보물은 초등학생 키만한 대물.
아유, 야, 산속인데 대구를 말려. <laughs>
이렇게 말이죠. 진짜 보물의 등장입니다.
그게 뭐예요?
어란이.
어란이요?
응. 백만 원씩.
네?
백만 원씩.
백만 원어치요? 그게요?
네, 백만 원씩.
아, 원래 근데 어란 자체가 좀 고가인가요?
네, 비싸요.
전통 어란에 비해 밝은 빛깔, 한일 양국의 레시피가 절충되었고 독특한 손질법이 가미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작업을, 여러 가지 작업을 많이 해요. 이거 내가 다 만든 거예요. 샹그릴라.
와, 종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네. 사과나무 잘라다가 만들어서.
사과나무요?
<laughs>
일일이 손이 가야 성에 차는 사람이 있죠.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 테이블도 제가 만든 거예요.
테이블도 직접 만드셨어요? 저 작업판도?
네, 작업한. 은행나무. 시골에 살면 다 해야 돼요. 뭐 포크레인도 해야 되고, 용접도 해야 되고, 목수일도 해야 되고.
고향에 돌아와서 가장 먼저 깨달은 생활 방식이 자급자족. 그래서 집안 곳곳 손길이 닿지 않은 데가 없을 정도랍니다. 그런 완벽주의 성향이 어란을 만들 때에도 도움이 됐다는군요.
그게 무슨 알이에요?
숭어알이에요, 숭어알.
숭어.
응. 그 어란은 숭어알이 제일 맛있어요. 그러니까 바다에서 나는 생선 알은 거의 다 어란을 만들 수 있어요. 거의 대부분이.
어,
예. 근데 맛있냐 맛없냐 그, 그 차이거든요.
큰 건 진짜 크다.
사월에서 오월은 숭어가 알을 품는 시기. 참숭어를 취급하는 횟집을 돌면서 알을 받아온답니다. 그 중에서도 피를 빼는 작업은 숭어를 잡은 지 이십사 시간 안에 이루어져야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막이 얇아져서 찢어지기 십상이랍니다.
피를 제거하는 작업인데, 이제 이게 동맥이라든지 정맥을 이렇게 다 따줘야 돼. 그러면 피가 빠지잖아. 여기 등에서부터 시작했고 다 빼는 거야. 피가 피를 완벽하게. 이 작업이 안 하면 어치, 그러니까 비린 맛이 나요. 어머니가 왜 전보로 많이 다니시잖아요. 전보로 갔는데 하얀 가운을 입고 수술하는 모습이 미래에 보인대요. 의사가 될 거다 생각했는데 하얀 가운을 입고 예, 어란을 만지고 있었어요. <laughs>
작업이 한창일 땐 하루에 삼십 킬로그램씩. 밤을 새도 시간이 부족할 때가 있답니다. 이렇게 손이 많이 가니 비쌀 수밖에요.
소금은 천일염을 곱게 빻아요. 꽃소금처럼. 이게 천일염이면 다 찢어지지.
피 빼기를 마친 어란은 고운 소금으로 버무립니다. 두고두고 먹기 위해 만드는 거라 염장은 필수. 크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최소 두 시간 소금에 재웠던 어란을 본격적으로 말리는 건 지금부터랍니다.
이렇게 얼마나 말려요?
보통 이십 일에서 큰 거는 한 달 말리고, 그 다음에 숙성 기간 삼 개월 두고.
한 달 건조를 시키는 중에도 해야 할 일이 있답니다. 술을 뿌려가며 닦아주는 나름의 방식이랍니다.
이제 문배주라고 전통주 종류 중에 하나인데 기공, 기공을 뚫어주는 역할을. 기공을 뚫어줘야지 통기가 잘 되니까 어, 상하지가 않는 거죠.
이런 일을 매일 한 달간 반복하다 보면 호박색의 투명한 어란을 얻게 된답니다. 그 시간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분주하십니다.
이게 막 시래기도 우리는 많이 심고. 밥 반찬도 되고 이제 반찬 없으면은 이제 가끔가다 한 번씩 꼭 해먹어. 국, 국, 시래기 국. 국을 끓여갖고 많이 먹지.
시래기에 관해서라면 어머니를 따를 리가 없습니다.
소주 넘치는데.
응?
<laughs> 소주 넘쳐요.
속이 넘쳐. 안 그래? 맨날 삶아봐서 하냐.
어머니, 시래기는 누가 좋아해요?
아들 제일 좋아해. 제일 좋아해. 어이구, 시래기 먹겠네, 막 그런데.
아들의 어란과 비교했을 때 어머니의 시래기 가격은 하늘과 땅 차이지만 그래도 공통점이 하나 있다는군요. 바로 손이 많이 간다는 점. 못해도 줄기가 수백 개는 넘을 텐데 일일이 껍질을 손으로 벗깁니다.
비닐로 같이 생겼잖아요. 이걸 벗겨내야 저, 안 벗겨내면 질기고 보기 싫어. 보기가 싫어. 번득번득해.
손톱 밑이 발개져도 아들이 좋아하면 합니다.
이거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반찬이라고.
응, 제일 좋아하는 거.
여물을 <laughs> 많이 먹어야 돼요.
소라서 그런가 너무 이렇게 좋아해.
여, 여, 여물을 많이 먹어야 돼요.
왜 소예요, 선생님?
서띠에 서띠. 어머니만의 비법도 있으니까 그거로 인해서 이제 맛이 좋아져요.
셰프를 길러낸 어머니 솜씨 좀 엿볼까요?
멸치가루 넣고 참기름 치고 저 들기름 치고 식용유 가지고 들어가고 이렇게 이제 볶으면 돼.
아무리 봐도 특별한 비법은 보이지 않는데 어머니 손맛이 해답이었나 봅니다.
어, 선생님.
어쩌?
오,
어?
너무 부드러워요.
뜨거? 아, 간이 맞아?
부, 부드러워.
싱거 짜.
어, 딱 좋은데요?
딱 좋아.
부드럽고 간이 똑 떨어지는 아들의 밥도둑.
덮밥에 들어가는 거 되게 얇게 썰어야 돼요.
아들도 질세라 필살기를 꺼내들었는데요. 먼저 계란 노른자에 제철 채소를 넣고 중탕을 해서 만든 덮밥 소스. 부드럽기 그지없어 보입니다. 조리법은 간단해 보이는데 이 위에 어란을 뿌려놓으니 순식간에 고품격이 됐습니다.
어우, 시래기국.
그래도 아들 눈엔 시래기만 들어오는 모양이죠. 집에서 어란을 만드니까 먹을 수 있다는 이 사치스러운 덮밥도 결국엔 시래기를 얹어서 먹습니다.
네.
아짜.
고소해?
응.
어란으로 먹을 때보다 맛있지? 응. 그지, 아버지? 아버지 잘 드시네, 어머니.
<laughs> 배고팠어.
음.
맛있어.
내가 밥도둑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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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래기가.
응. 맛있어?
응.
내가 해놓은 것보다 백 배는 맛있어. 그럼 나는 그렇게 못 하거든.
아버지 진짜 맛있었나 봐.
있어.
어?
맛있어.
맛있대. 야, 성공해, 성공.
아들의 어란 덮밥은 아버지의 밥도둑. 정성으로 빚은 성찬 사이로 또 한 번의 봄이 지나갑니다.